자, 여기는 이제 지티에이 스턴트 구간이라고 그냥 이대로 달려가면 됩니다. 후후. 잘 있구만. 아, 안녕하세요. 원주 피카츄인데요. 아직 마이크 연결을 안 했습니다. 하... 자, 지금부터 녹화를 시작하고 갑시다. 네, 안녕하세요. 원주 피카츄입니다. 제가 인트로를 거의 안 하고 있는데 요즘, 왜냐면 친구들이 <laughs> 인트로로 놀려요. <laughs> 아, 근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아, 이번에는 학교를 가면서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. 아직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예. 아무튼 친구들도 있으니 저는 이만 종료를 해봐야겠군요. 그럼 지금까지 원주피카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.
오늘은 과연 역시 아무도 없군. 오늘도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해야.
오늘은 수업이 다 끝나서 이제 후포 쪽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좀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을까 합니다. 흐짜. 아, 오늘 날씨가, 여기는 참 날씨는 좋아요. 제가 요즘 라이딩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공부를 좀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하고 있어가지고요. 그게 좀 빡세긴 합니다만. 또 다음 주가 중간고사예요. 전 중간고사가 제 인생에서 없을 줄 알았는데 있더라고요.
그래서 바로 집 들어가긴 좀 아쉬워서 좀, 어, 후포 좀 보여드리려고요. 바다나 좀 보다 갑시다. 그러려고 또 오토바이 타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이렇게 그냥 라이딩하면 재밌어요. 뒤에 차 없습니다. 또 이걸로 뭐라 그러시지 마시길. 아, 그리고 알쓰리가, 음, 제가 단, 단점을 그렇게 찾아봤는데요. 없습니다. 전 쿼터급 치고는 비싸다고 생각을 해서 그게 유일한 단점이었거든요. 앞브레이크랑. 근데 뭐 앞브레이크도 사실 뭐 저처럼 이렇게 다니면 어려울 게 없고, 그리고 뭐 뭐가 있나? 없어요. 여기는, 어, 만약에 바이크 타고 오신다 그러면 여기는 달리면 안 돼요. 그냥 여유롭게 그냥 바다 풍경 다니면서 노는 곳이거든요. 왜냐면 차도 있고 그리고 자전거도 좀 많고 무엇보다 도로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모래도 중간중간 있고 이렇게 파인 곳도 많은데 이게 조금 극단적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오시는 분들은 서행 그리고 바다를 보는 목적으로 오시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뭐 울진 오시면 연락하세요. 제가 나가겠습니다. 비행만 없다면. 아직 비행할 짬도 안 되지만. 아이, 날씨 좋다. 이쯤에서 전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왜냐면 수업 끝나고 옷 좀 갈아입을, 저 아직 비행 제복 입고 있거든요. 자, 여기는 이제 지티에이 스턴트 구간이라고 그냥 이대로 달려가면 됩니다. 우후! 어우, 바닥에 모래 있어서 큰일 날 뻔했다. 아이고, 아이고. 뭐, 하, 자주 오는 편인데요. 원래는 제가 내려가는데 제가 영상 찍고 헬멧 쓰고 있어가지고 내려가진 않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가만히 멍 때리고 보고 있는 거예요, 파도를. 어, 평일 되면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. 하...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. 배터리가 고프로 배터리 한 사십이 퍼센트 남았으니까 가는 동안 녹화하면 딱 좋겠구만. 전 사실 바다는 좋아하는데 그렇게 제가 무드 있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혼자 바다 보는 거 재미없어요. 아, 좋다. 진짜 좋다. 아우, 이 공부만 아니면 모든 행복한 이곳. 전 아직 비행을 시작도 안 한 바린이, 비리, 비린이입니다. 비린이. 비행, 비린이? 좀 이상한데?
자, 그럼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라이딩 영상과 그리고 울진 브이로그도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 뭐 이것저것 올리고 있긴 하지만 대부분이 울진 분들이 좀 봐주시는 것 같아서 신기하긴 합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원주피카츄였고요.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큰일 날 뻔했네. 그럼 안녕.
Makes you wonder.